갈아입어야 돼. 빨리 들어오세요. 언니 이제 또 헬스 가야 돼요. 너랑 콩 망고 챙겨주고. 아이고, 오늘 잘 있었어요? 너무 예쁘다 우리 콩이. 콩이 언니 보세요. 고마워요. 오늘 언니 기다려줘서. 언니 그래서 빨리 퇴근했어요. 콩이 보고 싶어서 빨리 퇴근했어요. 그치, 콩아. 언니 이제 또 콩이 맘마도 챙겨주고, 그치? 아이고 정신없어요. 잘 있었어요? 잠시만요. 옷 갈아입어야 돼서 이제 30분 남았을 때 콩이 빨리 밥 주고 그리고 망고도 밥 주고 조금씩 놀아주다가 빨리 또 가서 러닝 뛰러 가야 돼요.
까카 먹을까요? 까카 좋아하잖아요. 기다리세요.
까까 먹자요. 언니 망고 밥 좀 주고 올게요. 망고는 지금 아이라서 이렇게 계량기로 해서 재어서 주고 있어요. 망고가 오늘 중성화 수술을 예약했거든요. 벌써 언니 마음 아픕니다. 30g 정도씩 맞춰서 하루에 3끼로 주고 있어요. 콩아, 언니 망고 밥 좀 주고 올게. 괜찮지? 망고 잘 있었어? 망고 잠깐만. 콩이 기다려. 과자도 먹어. 오늘따라 콩이 언니가 좀 짖네. 망고 언니 밥 먹고 올게. 아니, 언니, 망고 밥 먹고 있어. 콩이 언니가 조금 짖어서 콩이 언니 좀 보고 올게. 망고 밥 먹을 때는 조용히 해줘야 돼. 그리고 언니가 지금 콩이 밥도 줬지. 이제 언니도 밥 챙겨 먹어야 되는데 언니 이제 운동 가야 돼. 엄마랑 아빠랑 언니랑 이제 줄줄이 퇴근할 거야. 그러니까 콩이 조금만 기다릴 수 있죠요? 언니도 잠깐만요. 아, 배고파. 일단은 닭가슴살을 해동시켜야 되니까 넣고 맥주는 나중에 육퇴 후에 먹으려고 좀 숨겨 놓으려고요.
망고, 언니 운동 가면 혜린이 언니 올 거야. 눈곱이 꼈네 오늘. 오늘도 운동 끝나고 오면은 밥 먹을 새 없이 두 친구 한번 만나게 해볼 건데요. 지난번 영상보다는 조금 더 함께 있는 시간도 늘려보고 그리고 조금 더 같이 있을 수 있게 만들어 볼 건데 그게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사실. 지금 시각 7시도 안 됐는데 집에 가서 이렇게 챙겨주고 바로 나와버렸어요. 하, 힘들다, 힘들어.
더 늘려. 일곱.
응. 여기서 봐, 여기서. 콩이 잘하네.
탈출할 거야, 이제? 알았어, 가.
콩이도 놀고 싶어? 콩이도? 콩이도? 와!
근데 얘가 여기 덮칠 수가 있어, 혜린아, 그러면. 망고는 그냥 좋고.
콩이도 한번. 아, 네가 고양이냐고.
재밌어, 콩? 망고 예쁘게 보내. 망고 동생인 거 이제 알지, 콩이도. 혜린이랑은 밥 다 먹은 거니?
응.
콩이 기분 좋아? 야, 이거 왜 안 뗐는지. 응. 콩이 기다려.
내가 소리.
많이 발전했네. 콩아, 왜 이렇게
콩이도?
저 빛을 꺼야 돼. 콩이 잘한다.
콩이 조금만 더 가봐.
망고도 잘하네.
언니가
애기들 안녕.
먹어.
망고야, 왜 그렇게 막 콩이 언니를. 뭐 하세요, 망고씨? 으악! 때리지 마세요. 으악! 때리지 마세요. 마마장. 저 얘네들이랑 사진 처음 찍었어요. 진짜 너무.
씨발, 내 얼굴 나왔는데?
잉?
다시.
저 얘네들이랑 사진 처음 찍었어요. 이렇게 대가리라도 이렇게 머리라도 나와가지고.
대가리가 뭐니?
머리가 나와가지고. 망고 졸려?
기다려. 잘하네, 콩이. 기다려. 아니야. 망고 옆에 예쁘지? 망고도 여기 나와 있네. 그치? 망고도 간식 먹으러 와. 일단 앉아. 콩이 앉아. 콩이 앉아. 콩이 잘 기다리네. 콩이 하나 줘야 되겠다. 기다려. 그치. 잘했어요. 잠깐 기다리세요. 기다려. 잘 기다리세요. 망고도 잘 있었어? 기다려. 쉿. 망고. 언니 일로 올게. 기다려, 앉아. 기다려. 기다려. 망고. 쉿, 조용해. 잘했어. 콩아, 콩이 좋은데 왜 그럴까? 쉿. 뭐야, 너도 기다려. 콩이도 기다려. 궁금해, 망고가? 망고 가까이 가면은 무서워하면서. 꼬리는 왜 흔들어? 언니 있어. 망고 안녕? 아니야, 망고. 자, 망고 가, 콩이 가봐. 여기서 봐. 너네 안 돼. 그리고 가까이서 봐. 아니야, 멀리서 보면 안 돼. 가도 돼, 콩이. 콩아. 조용하자, 진정. 콩아. 조용하자, 진정. 앉아. 앉아. 망고 괜찮아, 기분? 콩이도 예뻐. 망고도 아이 예뻐. 콩이도 예뻐. 망고도 아이 예뻐. 그래도 애들 많이 가까워진 것 같아요. 우리 셋이 한번 엔딩 찍어볼 수 있지 않을까? 우리 한번 셋이 한번 엔딩 찍어볼까? 자, 얘들아 여기 봐. 얘들아, 다음에는 다 같이 놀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안녕. 콩이도 안녕.
망고? 망고 뭐 하세요? 소파로 올라갔어요? 망고? 망고씨, 뭐 하세요?